녹내장 수술 중에서 아무래도 역사가 가장 기, 길고 가장 역대로 많이 시행된 수술은 섬유주 절제술이잖아요. 이 섬유주 절제술에 대해서 환자분들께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렇죠. 네. 음, 그래요. 그 쉽지 않은 질문인데. <laughs> 네, 그 섬유주 절제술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눈 안에 어, 방수라고 하는 액체가 갇혀 있죠.
네.
어, 그것이 눈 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압력이 올라가는데 어, 그거를 눈 밖에, 눈 밖이라고 하면 흰자의 위쪽 부분에다가 그 방수가 빠져나갈 수 있는 저수지를 만드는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저수지를 만들 때 어, 우리 흰자에다가 이제 저희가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의사들이 직접 이렇게 칼을 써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사실 그것이 의사들마다 그 같은 의사라고 하더라도 수술할 때마다 완전히 동일하게 이루어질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어, 그런 부분에서 재현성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뭐 여러 가지 한계점으로 지적, 어, 지적이 되어 왔었죠.
음. 네.
음.
그래서 이 아무래도 이 스텐트만 사용하는 최소 침습 녹내장 수술에 비해서 이 전반적으로 섬유주를 열고 히-, 결막 밑에 물주머니를 만드는 그런 이 전통적인 방식이 좀 다소 복잡한 편으로 알고 있는데, 어, 그래도 어떤 경우에는 좀 복잡해도 섬유주 절제술을 해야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음. 아, 네. 어, 요 경우들은 어, 사실은 이제 어, 비교를 많이 하는 것이 어, 최근에 그 젠 스텐트 삽입술이라 그래서 마이크로 스텐트를 사용하는 수술이 있고 어, 그것과 섬유주 절제술을 비교를 많이 하는데 어, 스텐트 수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관, 빨대 같은 거죠.
네. 네. 네.
어, 관을 통해서만 물이 쫄쫄쫄쫄 나오기 때문에 어, 사실은 그 관이 딱 막혀버리면 갑자기 음. 안압이 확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섬유주 절제술은 이제 저희가 공막편이라고 해서 물이 빠져나온 통로를 만드는데 어, 전반적으로 한 구멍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렇게 물이 새어나오는 형태로, 그렇죠.
배어나오는 식으로. 예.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혹시 조금 막히더라도 이게 갑자기 그렇게 확 치솟거나 그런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안압이 기저, 기저 안압이 굉장히 높았던 경우는 저는 어, 섬유주 절제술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고요.
네.
어, 또 하나는 어, 눈 속에 이제 그 눈속도 중요하지만 눈 가장자리에 있는 테논낭이라고 해서 그 그렇죠.
그 결막 밑에, 그죠?
결막 밑에 싸고 있는 이제 피부로 치면 진피 같은 부분이죠.
예. 네.
어, 그쪽의 상태가 좀 안 좋다거나 뭐 굉장히 두껍다거나 어, 그런 경우에는 저는 섬유절제술을 시행할 때도 많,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환자의 역시 심플하게 case by case.
음, 맞습니다.
네.
예. 그 섬유주 절제술이란 수술을 받으면 그게 이제 물주머니를 만드는 저수지를 만드는 거니까 그걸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관리가 잘 되냐에 따라서 예후가 또 달라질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음.
어떤 관리를 하면 되는 건가요?
어, 맞아요. 이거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 요 얘기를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것이, 녹내장 수술은 수술할 때까지가 반이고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나서 관리하는 것이 반이다라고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왜냐하면 아까 저희가 녹내장에서 섬유주 절제술에서 저수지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저수지가 딱 만들어 놓고 나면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딱딱해져요. 딱딱해지기도 하고 안에 살이 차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우리가 스테로이드 같은 그 상처가 너무 빨리빨리 아물어 버리지 않도록 하는 물질을 투여를 해야, 해야 되잖아요.
네.
투여하지 않으면 다시 안압 올라가고 사실 수술하기 전 상태랑 똑같이 돼버린단 말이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수술 후 안압 상태 등에 따라서 뭐 스테로이드 안약 같은 걸 점안을 잘 해야 되고, 또 뭐 안압이 너무 낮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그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약제를 투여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 또 피하고 싶은 경우지만은 뭐 안압이 너무 떨어져서 이렇게 물이 너무 심하게 빠져나갔다, 그런 경우에는 눈 안에다가 점탄 물질을 주입하는 경우도 있고, 어, 수술 후 관리 과정이 상당히 좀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어, 뭐 다음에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최근에 들어온 그 최소 침습 녹내장 수술 그 중에서도 뭐 젠 스텐트 수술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에 대한 우려들, 수술 후 저안압에 대한 것들을 좀 피할 수 있다거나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도움이 좀 되는 것 같고요.
네.
음. 어쨌든 수술이 끝나도 <laughs> 끝난 것이 아니다.
그러게요. 이 어, 안압이 확실하게 떨어지는 장점이 있지만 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예, 좀 합병증도 생길 수 있고 그러네요.
그렇죠. 상처 실밥이 풀린다거나 뭐 그런 거 있으면 좀 난감할 때도 있잖아요.
예, 네.
그죠?
그렇겠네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아까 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섬유주 절제술 말고 또 전통적인 녹내장 수술에서 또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방수 유출 장치를 삽입하는 방법이잖아요.
음. 네.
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섬유주 절제술 같은 경우는 눈 밖에 저희가 안과 의사들이 저수지 같은 것을 조직 내에서 만드는 것인데, 어, 방수 유출 장치 삽입술 같은 것은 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어, 튜브를 저희가 어, 눈 밖에 표면에다가 삽입을 하고 그 관을 통해서 방수가 유출돼서 그 장치 안으로 나와서 안압이 조절되는 거죠.
네.
음, 큰 차이점은 방수 유출 장치 삽입술은 눈 속에 뭐, 눈 안에 뭔가를 집어넣는다는 거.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쉽게 이해가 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방수 유출 장치를 넣는 것에 대해서 좀 환자들이 뭔가 눈에 들어가는 걸 좀 꺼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어떤 눈에서는 이 섬유주 절제술을 하고 어떤 눈에서는 방수 유출 장치 삽입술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게 좀 어떤 수술이 더 적합한지 알려진 부분이 있을까요?
음. 아, 네. 어, 요거는 이제 사실은 굉장히 의사들 사이에서도 이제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어, 사실 개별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다르고, 어, 나라마다도 의견이 좀 달라요, 사실은. 어, 대, 제가 알고 있는 흐름에 대해서만 말씀을 좀 드리면은, 어, 전통적으로는 섬유주 절제술을 먼저 한다고 알려져 있죠.
네.
음, 섬유주 절제술이 아무래도 눈 안에다가 뭐 이물질을 삽입하는 것은 없기 때문에 먼저 한다고 알려져 있고, 어, 방수유출 장치 삽입술은 섬유주 절제술이 실패하거나 혹은 어, 예후가 좋지 않은 녹내장들, 뭐 포도막염 녹내장 혹은 신생 신생혈관 녹내장 같은 경우에 시행을 한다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전공의 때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그런 식으로 교과서에 나와 있다든지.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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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요새는 좀 달라지지 않았나요?
어, 그렇죠. 어, 요새는 사실은 좀 많이 달라졌어요. 특히 어, 그 달라지게 된 우리 의사들이 어떤 이제 시술 패턴을 바꾸게 되는 데는 어, 임상 연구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어, 이천십이 년도에 어, 티브이티 스터디라고 하는 연구가 어, 나왔습니다. 결과가 어, 티브이티는 어, Tube versus Trabeculectomy, 방수 유출 장치와 섬유주 절제술의 임상적인 경과를 비교한 그 대규모 다기관 연구예요.
네.
어, 근데 이 연구의 결과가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나왔습니다. 어, 한 이백 명 정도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어, 수술을 했어요. 절반 정도는 섬유주 절제술을 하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방수유출 장치 삽입술을 했는데 어, 안압이라든지 한 오 년 정도 경과를 봤죠. 어, 봤더니 최종적으로 안압이라든지 혹은 이제 오 년이 지났을 때 쓰고 있는 어, 녹내장 안약의 개수는 별 차이가 없었단 말이죠. 근데 어, 큰 차이점은 이제 수술하고 나서 실패 가능성이 많이 다르게 나왔었어요. 섬유주 절제술이 일 차적인 수술로 선택이 된다고 했는데 어, 실제로 섬유주 절제술에서는 거의 절반 가까운 사십육 점 구 퍼센트 환자들이 실패했어요.
네.
근데 방수유출 장치 삽입술을 한 환자들은 어, 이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환자들만 실패를 했단 말이죠. 그리고 재수술 가능성도 처음부터 방수유출 장치 삽입술을 했던 사람들이 있어, 들에서 훨씬 더 통계적으로 낮은 빈도로 재수술하는 어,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약간 혼란에 빠졌어요. 저, 그죠? 어, 저도 전 혼란에 빠졌는데 우리 김미진 원장님 어떠셨습니까?
그렇죠. 예. 어, 저는 이제 제가 배우던 거랑은 좀 다른 결과니까 설마 진짜 이럴까 좀 다른 연구들을 더 같이 살펴봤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실제로 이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섬유주 절제술을 먼저 primary로 택하, 그 첫 번째 수술로 택하는 것이 어, 일반적인 분위기이긴 합니다. 근데 이것이 어, 나라를 건너가면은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작년 초에 그 런던에서 열린 국제 녹내장 수술학회에 갔었는데 어, 굉장히 인용을 많이 하는 논문 중에 하나가 이제 티브이티 스타디에 대한 결과들이고, 그래서 네. 실제로 거의 한 절반 정도의 의사들은 어, 어차피 섬유절제술을 처음에 했다가 나중에 또 이제 실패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어, 처음부터 그렇게 가는 것이 낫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 뭐 하여튼 어쨌든 이것이 어, 우리의 어떤 임상 치료 패턴 같은 것들이 어, 어떤 뭐 연구 하나 가지고 뭐 달라질 것은 아니지만은 좀 앞으로도 여러 가지 좀 어, 추적 연구, 그다음에 동료들의 의견들 같은 거 종합해서 판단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